자, 무탑 백오십일 층 갑니다. 자, 카일덱. 자, 집중해서 빡 집중해서 가보자. 카일덱이고요. 자, 비담, 오롤리, 루인, 소이. 친구, 강리입니다. 아, 강리 아니고요. 예, 페이크 지렸죠? 네, 페이크 지렸고요. 강리 아니고요. 자, 친구. 자, 친구. 자, 친구 손오공입니다. 어, 아, 뭐 없나? 아, 뭐 좋은. 자, 손오공 <laughs> 강리 내 거네라고 있네. 갑니다. 자, 첫 번째 도전. 델룬즈도 괜찮겠네. 친구. 근데 친구 안, 안, 안 해고 깨야 돼. 친구까지 가면은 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여기서 한 마리 죽으면 끝입니다. 자, 가요. 그 무타 지루하질 않잖아. 새로 나온 층이라서. 네. 삼 타 그렇지. 자, 카일덱도 할 수 있어요. 삼 타가 굉장히 세요. 네, 그걸 주목하셔야 됩니다. 삼 타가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소공이 많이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소위 보셔야 돼요. 소위 많이 맞으면 게임 끝납니다. 못 이겨요. 이거 써야겠네. 자, 나머지는 소위로 마무리할 준비. 삼 타. 자, 여기서, 아, 자, 평. 자, 상대 소공 나가면, 아, 이거. 자, 신경속이 마무리 가자. 오, 됐다. 어, 아침 무탑도 개웃겼다고? 어, 맞지. 어, 뭐야, 안 죽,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죽어! 응, 죽어. 자, 깜짝 놀랬죠? 네, 가끔 안 죽기도 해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네. 소위 거를 켜서, 네, 유지력을, 나, 어, 유지력을 일단은, 어, 나오게 할 겁니다. 자, 일단 가이지 벌써 찾고. 자, 소위 몇 대 맞았어? 잠깐만, 소위 몇 대 맞았어? 소위 한 두 대 맞, 세 대, 네, 세 대 맞았지, 지금. 소위 맞는 거 기억해야 돼. 세 대 맞았지. 아, 아직 안 써도 돼. 아직 안 써도 될 거야, 아마. 아마 그럴 거야. 음, 아니, 아직 안 써도 될 거야. 이제 써야 돼, 이제 써야 돼, 맞지? 이제 써야 돼. 뻥, 삼 타! 이제 써야 돼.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 두드려 맞으면, 여기서 한 대 맞으면 속공 맞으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소위 맞으면 죽어요. 아, 속공! 오, 비담이네. 다행이다. 어우, 씨. 어우, 어우, 어우. 자, 괜찮아요. 네, 살았습니다. 음, 요게 바로 아슬아슬 컨트롤 아닙니까? 요걸로 가요. 위에 걸로 갑니다. 아래 거는, 음, 다음 라운드를 위해서 남겨둡니다. 센스. 자, 그리고 마무리는 우리의, 네, 소위로 마무리하고 넘어가는 약간 여유, 요런 여유까지. 아, 약간 여유. 이런 여유가 있어야 돼, 원래 게임하면서. 자, 이렇게 하고. 자, 지금 오를리 게이지 같은 경우는 한 대 맞으면 차거든요. 그러니까 린으로 벗길게요.
린 타수가 더 많아요. 네, 린으로 바뀝니다. 이런 거 생각하시고. 자, 카일 스킬 쿨 돌아오고 있어요. 쿨 다 죽었어 이제. 아, 근데 사, 카일 반격해야 되는데 뒤쪽으로 안 들어왔네 또. 네. 자, 이게 자, 이게 일단은 반격하면 저희 하는, 일단 공, 스킬, 스킬 쓰자, 스킬 쓰자, 스킬 쓰자. 쓰자, 쓰는 게 맞, 쓰는 게 맞, 무조건 써야 돼. 공격 무조건 해. 아끼면 동대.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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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그렇지. 무조 무효하는 제거가 되니까 써도. 삼 타. 어, 삼, 삼 타. 그렇지. 아끼지 마, 아끼지 마. 절대 아끼지 마. 자, 쟤는 그냥 칼 스킬 쓰다 보면 죽으니까 그냥 쌩 까고 스킬 쓰세요. 스킬 쓰세요. 사슬. 속공 나가면 끝났어요. 속공 삼 타. 이야, 축하 드립니다. 백오십일 층.
벨코즈맘님 백오십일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야, 벨코즈 백오십일 개.
고생했다.
아, 보상은 몰라. 벨코즈가, 벨코즈 때문에 오늘 나쁘지 않네. 자, 카일덱으로도 일단 깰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스펙, 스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일덱 스펙입니다. 자, 공격력 사천구백이고요. 속속, 어, 그 다음에 치화계 치대, 속공 반격 약공, 그 다음에 공구백 요런 식으로 껴주면은, 어, 깰 수 있겠네요. 네, 아령!